자, 어, 얘가 최대 최소로 결정하니까 이가 되는 거고, 주기가 지금 얘가 육분의 이 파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육분의 반주기가 육분의 삼 파이, 즉 이분의 파이가 되는 거니까 주기는 파이가 돼야 되는 거지, 그치?
이분 반, 팔,
주기가 파이가 되려면 어, b분의 b분의 일 배 b, 그러니까 이 파이를 b로 나눈 게 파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b도 이가 되는 거지.
육분의
그 다음에
이, 아, 어?
앞에 숫자를 나눈다고 생각해야 돼. 주기에다가 앞에 요 상수항을 나눠줘야 주기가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어, 삼분의 파이를 삼분의 파이 컴마 제로를 지나니까 삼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c 사인 이가 걔가 영이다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얘가 영이 되기 위해서는 얘가 몇이 돼야 되겠어? C가 삼분의 이 파이가 돼야 영이 되는 거겠지. 그래서 삼분의 팔 파이가 답이 돼.